방학은 계획을 세워야 돼요, 계획을. 초등학교 때 그거 안 써봤어요? 계획표? 방학 계획표?
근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럼 저녁에는 뭐 할 거예요?
저녁 근로입니다.
<laughs>
저는 2학년 기독교 교육 상담학과 최이삭입니다. 저의 MBTI는 스파크형 ENFP입니다.
네, 저는 기독교 교육 상담학과의 풋풋한 새내기 김예원입니다. <laughs> 왜 웃어요? 제 MBTI 유형은 수호자형 ISFJ입니다.
신학과 17학번 김진솔이라고 합니다. 저의 MBTI 유형은 ENFP 스파크형입니다.
네, 저는 신학과 4학년 유리나라고 하고요. MBTI는 계획봇 ENFJ입니다. <laughs>
여름 휴가를 해외여행을 갈 거예요. 그래서 해외여행을 가서 입을 옷을 50만 원어치 사고 그 다음에 비행기 티켓을 끊고 하면 한 250만 원 정도 남겠죠?
어딜 가는데 250만 원.
남겠죠? 그러면 그걸로 해외여행 가서 먹고 자고 놀고 할 겁니다.
저는 그냥 바로바로 저는 거의 다 쓸 것 같아요. 기본은 바로 비행기표 끊어서 정말 여행을 다닐 거고, 그리고 제가 하고 싶었던 유럽에서 배낭여행을 하지 않을까.
세계 일주를 하고 싶어요. 근데 각 나라 가서 한 10만 원씩 그 소소한 라이프 알죠? 그 사람들이랑 같이 생활하는. 그래서 친구도 만나고. 근데 저는 솔직히 딱히 막 돈 막 이런 거 계산 안 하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고, 그러면 돈이 없으면 못 먹는 거죠.
저는 이 500만 원을 여행에 다 쓰지 않고 조금 나눠서 쓸 것 같아요. 여행에 갈 때는 뭐 100만 원을 쓴다든지, 그리고 그 외 금액은 이렇게 분배해서 적금을 들다던가 사고 싶은 거 산다던가, 네, 필요한 거 구매하는 데 쓸 것 같습니다.
근데 여름 휴가를 위해서 다 쓰라고 한 거 아닌가요?
제 마음이에요. 저는 방학에 이번에 근로가 돼서 열심히 근로를 하면서 지낼 예정입니다.
근로만 하시나요?
연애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아니, 좀 다양하게 살 수 있는데 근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럼 저녁에는 뭐 할 거예요?
저녁 근로입니다.
<laughs> 아, 그렇구나. 이 코로나 때문에 제가 살이 너무 많이 쪄갖고 2달 동안 확실하게 다이어트를 해서 식스팩을 만들 예정입니다.
근데 계획을 세우면 머리가 아파요. 그렇게 세우지 않고 저는 그냥 이제 물 흘러가는 듯이 생활할 건데, 계획? 알바를 하고 놀고 먹고 놀고. 아니, 딱히 계획한 건 없는데? 너 뭐 계획 있니?
<laughs> 방학은 계획을 세워야 돼요, 계획을. 초등학교 때 그거 안 써봤어요? 계획표? 방학 계획표? 아, 정말.
그게 뭐야? 그게
계획을 세워야 돼요. 저는 계획이 아주 많습니다. 일단 알바를 할 거고, 알바해서 돈을 벌어야 되고, 그 영어 회화 공부를 할 거예요.
뭔데? 그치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방학 때 공부를 하시면 안 돼요, 여러분. 공부하면 머리 아파요.
아니에요. 이런 잘못된 예입니다. 잘못된 예. 공부를 할 거예요. 이미 시작을 해서 방학 동안 영어 회화 공부를 해서 영어 실력을 늘릴 거고요.
거짓말, 거짓말. 아니에요.
그리고 친구들이랑 바다로 여행을 갈 겁니다.
어디 바다?
강릉.
강릉? 왜 강릉을 가?
강릉이 예뻐서요.
그리고 이제 이렇게 계획이 너무 재미없어요, 이게 삶이. 이렇게 탁 제가 봐봐요. 저는 아직 뭐하고 논다는 얘기도 없잖아요. 그러니까 기회가 많아. 저는 이제 놀 기회가 되게 많은데 여기 딱 강릉. 그 방학이 3개월, 이제 2개월인가? 강릉 하나! 그럼 재미가 없어요. 그러면 재미가 없어. 그 햇반. 여러분 햇반에 그 김자반 뿌려 먹으면 그 짱구는 못 말려 알죠? 그거 딱 그거 하는 거. 그거 해보세요. 그 김자반 성경김 맛있어요. 성경김. 그 인터넷 주문하면 있는데 맛있습니다. 그렇게 한번 드셔보시면 강력 추천.
요즘 만개 레시피에 빠져서 만들어 먹고 있는데 오늘 픽은 차돌박이 찜입니다.
어디서 해먹나요?
집에서 해 먹습니다.
저 가도 되나요?
아, 안 됩니다.
전 정해져 있어요, 이미.
또? 아
<laughs> 저는 기숙사에 있어서 기숙사 사는 언니들이랑 같이 치킨을 먹기로 했습니다.
뭐야? 근데 맨날 치킨 먹어?
<laughs> 아니, 메뉴가 맨날 달라져요.
아니 저랑 똑같은 거예요.
그날 그날.
이러면 이게 모순이에요. 계획이 아니에요, 여러분. 이것도 즉흥. 하루에 치킨 땡길 때 딱 먹는.
아, 치킨 먹는 거 한 3일 전부터 저 약속 잡아놨어요.
와 진짜 이거는 이러시면 안 돼요. 치킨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. 치라밥 알죠? 치킨, 라면, 밥. 그리고 같이 세 개를 같이 먹어야 돼요. 여러분 주님의 섭리를 믿으신가요? 네, 저는 믿어요. 제가 하루 아침에 일어나고 근데 아침에 큐티를 하려고 이제 성경책을 보는 딱 열어 그 지퍼를 딱 칙칙 하면 구약하고 신약하고 나눠지는 거 알죠? 그 파란색, 빨간색. 근데 오늘 보니까 유독 여기가 삐까번쩍해. 예를 들어 마가누라고 해야 돼. 마태복음, 누가복음. 근데 여기가 삐까번쩍한 거야. 근데 유형이 또 누가복음에도 이제 더 금색으로 보이네. 그걸 딱 펴요. 그러면 보통 1장에서 시작하지 않고 한 3장 그렇게 딱 시작하거든요. 와, 그렇게 딱 읽을 때 은혜가
아니, 1장부터 근데 연결이 되잖아요, 내용이. 그럼 이해는 어떻게 할 거예요? 1장이 이렇게 지식이 있어야 3장을 읽는데.
여러분 성경책 자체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읽는 거예요. 근데 1장부터 읽는다고 나 1장 읽어도 이해 안 되는데? 그냥 어차피 이해 안 되는데 그냥 주님 오늘 누가복음 3장 읽습니다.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하고 딱 읽으면 바로 이제 그 주님의 주신 그 은혜, 그 성령의 불을 제 안에서 임재하거든요. 아, 근데 이거 좀 약간 이단 같네 진짜. <laughs> 너는 그럼
저는 이렇게 이상하게 읽지 않고요. <laughs> 저는 무조건 책은 앞에서부터 뒤로 읽습니다.
여러분 이렇게 되면 평생 동안 창세기 1장부터 읽고 끝나는 거예요. 창세기 그러면 한 달에 딱 창세기 읽었어. 근데 이제 삶이 힘들어. 주님 좀 잠깐 어디 갔다 오겠습니다 하고 성경책 창세기 이제 성경책을 못 읽을 때가 있잖아. 힘들어서. 그러면 한 달 뒤에 또 창세기 읽어?
아니죠. 이제 그때 읽었던데 다음부터 읽는 거죠.
까먹잖아. 너 까먹잖아. 그럼 너.
그렇게 치면 저번에 빛나서 누가복음 3장을 읽었어. 근데 다 뭐 한 달 뒤에 또 거기가 빛나. 그럼 또 거기 읽어요? 똑같은 말이죠.
<laughs> 야, 성경책은 똑같이 읽어도 주님께서 그날에 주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야, 그거.
아니, 여러분, 책은 앞에서부터 순서가 정해져 있는 이유가 있어요. 앞에 1장부터 이렇게 끝까지.
야, 그러면 너 그럼 요한계시록 읽어봤어?
에?
야, 이렇게 하면 요한계시록 절대 못 읽어요.
<laughs>
성경을 이제 먼저 이렇게 정해요, 책을. 뭐 누가복음, 한 달에 뭐 누가복음, 이 한 달은 요한복음 막 이렇게 정해서 먼저 그냥 가볍게 쭉 읽고 읽으면서 이제 궁금한 것들을 적어 놓습니다. 그러고 난 다음에 다 읽은 다음에 이제 궁금했던 거에 관련해서 관련 서적을 본다던가 주석을 본다던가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읽으면 또 읽으면 좋겠지만 그리고 끝나요, 보통. <laughs> 저 계획북과 함께 계획을 세우면서 즐기면 더 알차고 풍성하게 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날씨가 많이 더운데 방학 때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. 원하시는 거 다 누리고 모르는 듯이 그렇게 딱 살아가시면 돼요. 그게 진짜 재밌습니다. 이렇게 이 친구처럼 재미없게 사지 말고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고 2학기 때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.